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그 싸이툴이라는 그 그림 채널이 있는데 제가 그걸 하려 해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 제가 뭘 그리고 있냐면 늑대를 그리고 있어요. 늑대를 그리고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가까이서 해야겠다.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모두 그려야지. 이건 지금 연필로 하고 있는데 잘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어, 길이 없어. 누워있는 걸로 할까? 아, 됐다. 아, 꼬리. 아니야, 위로 하지 마. 아래로. 근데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이 중간에 끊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충전되면 다시 찍을 건데 너무 화내지 마시고 댓글에다가 막 욕설 같은 거 안 적어주셨으면 해요. 제가 욕하는 걸 별로 싫어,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욕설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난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그 목소리가 이상한 거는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코감기랑 목감기랑 <laughs> 종종 에, 각각 다 걸렸는데 다 알지 모르겠어요. 나 늑대. 제가 이, 이걸 찍는 건 좀, 어, 아까 전에 뭐가 제가 이 그림 영상을 찍는 건 그리는 모습은 안 찍어드렸고 그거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려보려 했는데 너무 못, 못 그린다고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그 뭐냐 실력자들 님한테는 그러겠지만 그래도 좀 아니에요. <laughs> 가면 욕먹을 것 같아. 제가 이걸 쓰는 방법을 잘 모르는데 이거 쓰는 방법 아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발톱은 안 해야겠다. 안 돼. 됐다. 이제 눈을 그려줘야겠지. 몇 분이지? 오 분이네. 이 화로 넘어갈 거니까 너무 이거 안 올린다고 뭐라 그러지 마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눈이 너무 그런가? 좀만 키워서 그려야겠다. 아, 손 조절이 안 돼. 아, 그래, 이렇게. 난 이런 걸 원했어. 딱. 이제 코를 그릴 건 왜 안 보이는, 왜 안 보이는 거지? 아, 고양이 같아. <laughs> 지우, 지워, 지워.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악성은 달지 말아주세요. 아! 연필로, 예, 연필로. 됐다. 늑대가 완성되었습니다. 우! 이거, 이것을 마치는 게 아니야. 색칠은 이 편에서 할 거고요. 이건 오늘은 그리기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뿅!